예, 바둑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예, 한국을 대표하는 인터넷 바둑 사이트 사이버오로와 타이젬, 네, 두 양대 산맥이 있는데요. 어, 최근에 그 바둑 고수분들, 그러니까 이제 초일류 기사급 바둑 고수들이 어, 예전에는 주로 타이젬 혹은 한큐 바둑을 두었다면 요즘은 왜 사이버오로로 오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타이젬은 네, 지난 이십 년간 네, 사이버오로와 어깨를 나란히 한, 혹은 이제 회원수가 더 많은 네, 명실상부 제일 위 바둑 사이트였습니다. 지금도 그렇기는 합니다만 어, 최근에 여러 가지 조금 네, 문제가, 뭐 문제라기보다도요, 이제 타이젬의 정책에 관련한 얘기입니다. 네, 헌데 어, 이 사이버오로와 타이젬이 이제 극명하게 갈리는 부분이요, 인공지능의 사용 여부입니다. 네, 사이버오로 같은 경우에는 네, 본인이 이제 친선 대국 아니라 이제 rating 대국, 그 알피가 걸린 대국을 할 때는 인공지능을 전혀 쓸 수 없도록 네, 프로그래밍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신뢰를 높이죠. 네, 반면에 타이젬은 언젠가부터 네, 칠 단 이상부터 뭔가 인공이 판을 칩니다. 네, 그래서 현재 뭐 예를 들어서 좀 극단적인 예지만은 한 십 급 정도 두시는 분도 타이젬 칠 단으로 둘 수가 있거든요. 물론 이게 재밌기도 하겠지만은 네, 궁극적으로는 조금 생태계가 네, 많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. 네, 완전 초일류급 고수들, 그러니까 이제 저도 사이버오로에서 지금 본명으로 조혜연 프로로 두고 있습니다만 타이젬에서 본명으로 두는 프로 기사들 말고는 뭔가 네, 인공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이것은 절대로 뭐 명예훼손 이런 것이 아니고 제가 그냥 이제 유저로서, 이용자로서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조처를 하지 않으면 인공지능이 너무 판을 쳐서 어, 흥미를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와중에 이제 한큐 바둑은 좀 예외입니다. 전례도 있고 기본적으로 중국 사이트잖아요. 어, 중국 사이트의 정책에 대해서는 뭐 한국인인 제가 뭐 왈가왈부할 수 없습니다만, 타이젬 같은 경우에 우리 저희 학생들도 그렇지만은 어, 아마추어 한 삼 단 혹은 이, 초단, 이 단 되는 학생들이 네, 인공지능을 너무 자유롭게 돌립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이 최근에 입단 대회에서도 부정행위가 있었잖아요. 네, 지금 인공지능을 쓴 선수는 실형, 법원에서 실형을 선고했습니다. 네, 그런데 이제 타이젬에서 워낙 이 인공을 돌려서 훈련하는 것을 권장하다 보니까 이 바둑 둘 때도 인공지능을 켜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, 물론, 물론 사이버오로에도 인공충이 있습니다.
제가 잡아낸 사람들만 두 명 정도가 돼요. 진짜. 네, 사이버오로에서도 인공충이 있지만은 그만큼 몇 명이 없단 얘기입니다. 네, 타이젬의 정책의 변화가 앞으로 있을 것인가 이제 큰, 어, 네, 관심사이고요. 어, 지금 저는 사이버오로를 중점적으로 두고 있습니다만 타이젬에서 예, 인공지능을 조금 바둑 rating 대국 둘 때만 좀 설정을 해주면 타이젬에서도 많이 둘 용의가 있습니다. 네, 기대가 되고요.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 지금까지 청량리역에서 조혜연이었습니다.